아, 네, 안녕하세요. 하얀새입니다. 오늘은 지우개 가루 갖다가 점토 만들기. 제 친구들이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지우개, 지우개 가루 갖다가 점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꼬물락 꼬물락. 음, 그래서 오늘 도움이 짜잔. 여기 이 지우개 씨, 그 다음에 지우개 씨, 그 다음에 얘는 지우개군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자, 이거는 지우개 가루는 이 지우개 씨의 살로 만들었어요. 나 엄청 아팠다고. 자, 어쨌든 아, <clears throat> 아 자꾸 딸꾹질이. 어쨌든 만들려면 일단은 연필. 자, 그 다음에 또 자, 자, 먼저 이거를 이렇게 꺾고 이렇게 앞으로 지우개 가루를 이렇게 아, 해서 자, 이렇게 세게 바닥을 눌러주면서 앞으로 밀어요. 어, 딸꾹질에 걸려서. 아, 이거를 여러 번 막 이렇게 뭉치, 어, 이렇게 뭉치면서 아, 아, 여러분 이렇게 해줘야 돼요, 계속. 예, 예, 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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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딸꾹질이. 어, 어, 자꾸 딸꾹질 나오네. 딱불. 딱방아를 찌시다. 자, 에휴. 미안해요, 지우개군. 어, 나 또 뭐 하려고! 안 돼! 미안해요. 어, 살이 더 꺼졌어. 미안해요.
어? 음. 이걸 언제 다 하냐. 아이차. 어, 언제 하지? 음, 우리 반 친구들은 다 하던데. 어. 에휴. 아유, 아유. 아유. 빨라. 이거를 해야지. 시청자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데. 이걸 언제 다 하죠? 딱풀로 해볼까요? 딱풀. 이 지우개 가루들아 딱 달라붙어라. 딱. 이 딱풀. 딱. 안 되는데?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음. 어떻게 해야 될까? 어, 나도 몰라. 어, 아. 이번에는 어, 어떻게 하지? 이때 나오는 특별 출연 헐크! 헐크! 어, 다 부숴, 어, 네, 딱 보지. 다 부숴버리겠어. 아, 네. 아. 어. 왜, 왜, 어! 헐크 파리! 헐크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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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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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, 저리가. 어.
어떻게든 해보자. 이겼다. 아, 내 손톱 사이에 꼈어. 한 번만 부탁할게. 어. 다시. 뭐야? 음. 언젠가는 될 거야. 언젠가는 될 거야. 에휴. 아, 이러다 책상 다 부서지겠네. 뭐? 어, 고정 카메라가. 어, 망했다. 됐다. 음. 음.
그렇게 하얀새는 지우개 만드는 걸 실패하였다. 아, 아, 실패? 아, 아, 아.